제자되어 세상을 변화시키는 생명 공동체 주님기쁨의교회를 찾아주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오늘 예배를 통해 여러분의 삶이 변화되고 회복되길 소망합니다. 지난 사월 이십육일 토요일 중간고사 기간을 맞이해 주변 학원과 청소년들을 대상으로 핫도그 전도를 하였습니다. 학생들에게 전도지와 핫도그를 나눠주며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였습니다. 지난주 어린이 주일을 맞아 다음 세대 부서별로 행사가 있었습니다. 다음 세대의 부흥을 위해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어버이 주일입니다. 부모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사랑을 표현하시기 바랍니다. 어버이 주일을 맞이하여 샬롬부 어르신들에게 선물을 준비했으니 예배 후 로비에서 받아가시기 바랍니다. 이번 주 수요 오전 예배는 이상인 목사님이 말씀을 전해주십니다. 성도님들의 많은 참여 바랍니다. 유월 첫째 주 예배는 세움 예배로 드립니다. 다음 세대를 세우는 사역에 동참해 주시기 바라며 후원을 원하시는 분은 오병이어 약정서를 로비에서 작성하여 제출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천이십오 전반기 세례 예식이 유월 이십이일 주일에 있습니다. 세례를 받기 원하시는 분은 드림센터 일 층 안내부스에서 신청서를 작성해 주시기 바랍니다. 새가족 모임이 조이풀 타임으로 새롭게 시작됩니다. 새가족이 매주 방문하고 잘 정착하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주님기쁨의교회에 오신 소중한 당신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